오늘 이 아침에 주시는 말씀은 시편 23편 1절에서 6절입니다. 시편 23편 1절에서 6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는 중요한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존재요, 또 하나는 관계입니다. 사람이 세상에 태어남으로 존재가 시작이 됩니다. 그와 동시에 다른 이들과의 관계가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존재는 유한하지만 관계는 영원한 것입니다. 즉 존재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에서만 그 의미를 가지지만 관계는 존재가 사라져도 남아있는 겁니다. 따라서 존재보다 관계라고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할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관계는 부부관계입니다. 이 관계로부터 시작해서 수많은 관계들이 파생되어 나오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세상에 태어나서 죽는 순간까지 맺는 관계는 그의 전 생애를 이루어고 온 과정 과정마다 복잡하고 다양한 거죠. 그리고 그 사람과의 관계가 어떠하느냐에 따라서 그의 인생을 평가하는 기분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또 하나의 관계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입니다. 이 관계는 아주 특수한 관계입니다. 이 관계는 나의 노력이나 나의 주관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이 관계는 나로부터 시작되는 것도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나와 맺은 관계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선택해 주셨고 나를 구원하셨고 맺어진 아름다운 관계가 나와 하나님의 관계입니다. 그렇다고 이 관계가 눈에 보이는 것도 아닙니다. 이 관계로 인해서 내가 세상에 무엇인가 유익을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이 관계만큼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이 관계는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동안만 우리에게 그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저 영원한 나라에서도 유익한 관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성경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아주 여러 가지 모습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인이 되시고 우리를 종으로 부르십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는 당신의 백성으로 부르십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대리자로 부르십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기도 하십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보호자가 되어 주시기도 하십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도자가 되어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모습들을 통해서 우리는 나와 하나님의 관계가 얼마나 특수한 관계인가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관계를 통해서 내가 얼마나 고귀한 존재요, 내가 얼마나 행복한 존재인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나와 아주 특수한 관계 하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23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이 이 시를 통해서 자신과 하나님의 관계를 양과 목자의 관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본문 1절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양과 목자의 관계는 유목을 주업으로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관계입니다. 또한 다윗도 어린 시절에는 양을 치는 목동의 삶을 살았기 때문에 이 관계가 가지고 있는 의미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수많은 사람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고 또 삶 속에서 그 의미를 쉽게 접할 수 있는 이 관계를 통해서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실 목자와 양의 관계는 아주 특별합니다.
양이라고 하는 동물은 특수성이 있어서 목자는 양에게 절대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목자는 늘 양과 함께 생활을 합니다. 함께 자고 함께 일어나고 잠시도 떨어져서는 안 되는 관계가 목자와 양의 관계입니다. 따라서 양의 행복과 불행은 오직 목자에 의해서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러한 목자와 양의 관계를 바탕으로 하면서 다윗의 고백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가 되시고 내가 그분의 양이 됨으로써 누리는 나를, 나의 행복을 찾는 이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한편의 그림 같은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목자 되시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 시간 본문을 중심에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라고 하는 이 말씀을 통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1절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부족함이 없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풍성하다, 만족스럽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목자가 되심으로 인해서 다윗은 언제나 만족함을 누릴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다윗의 인생이 평탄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의 생애는 오직 파란만장한 삶이었습니다. 그가 겪는 환난이 얼마나 심한 것이었고 또한 목숨의 위기가 얼마나 많았는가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런 삶의 모든 순간순간마다 만족함을 누리고 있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유가 뭡니까? 단 하나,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의 목자가 되어 주셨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생애 속에 깊이 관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온갖 필요한 것들을 정확하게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로 인해서 다윗은 늘 부족함이 없는 만족한 삶을 살아갈 수 있었다라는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자신의 만족한 삶을 네 가지로 표현하고 있어요. 첫째는 하나님은 나를 푸른 초장으로 늘 인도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2절에 보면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풀밭은 양에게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양식이 되는 풀을 공급하는 곳입니다. 하지만 이 풀밭은 양이 쉴 수 있는 휴식처 또는 거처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본문에서 나타난 풀을 풀밭은 양이 충분한 풀을 공급할 수 있는가 동시에 팔레스타인 뜨거운 태양의 열기를 피해갈 수 있는 그늘이 있는 곳으로 가르쳐 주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두 번째는 하나님은 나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라는 말씀이에요. 그가 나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쉴만한 물가는 아주 잔잔하게 흐르는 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양은 겁이 많은 동물이기 때문에 물이 거세게 흐르면 결코 가까이 접근할 수 없는 동물입니다. 하지만 뜨거운 태양에 의해서 갈증이 심한 양들에게 있어서 잔잔하게 흐르는 물은 양들에게 있어서는 생명을 좌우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이죠. 그런데 목자에게 인도된 양들은 그 물들을 통해서 새 힘을 얻게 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죠. 세 번째는 하나님은 나의 영혼을 소생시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3절에 보면 내 영혼을 소생시키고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소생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되돌아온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영혼을 소생시켜 주셨다고 하는 이야기는 다윗이 범죄했을 때 또는 그 결과로 말미암아 곤경에 처해 있을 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은혜를 베푸심으로 인해서 다윗으로 하여금 제자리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은 그를 인도해 주셨다라는 말씀입니다. 네 번째는 하나님은 나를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여기에서 의의 길이라고 하는 이야기는 도덕적으로 의로운 삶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형통의 길이나 평탄한 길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사실 목자는 양들과 함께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가장 안전한 길을 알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호와 하나님은 다윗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자리에 이르는 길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으로 하여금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윗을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은 다윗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그를 인도해 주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돌봐주시고 인도하시는 것은 1차적으로 성도들을 위한 것이라고 할 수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 자신의 영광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을 위하여 자신을 끝까지 안전한 길로 인도하셨다고 하는 사실을 확신하고 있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결국 우리가 하나님이 나의 목자요 내가 그분의 양이라고 믿을 때에 우리는 진정한 행복한 자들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목장에 있는 한 우리에게는 만족감이 넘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문제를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모든 필요와 문제에 대한 해답까지도 다 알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양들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 가운데 만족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참된 만족을 누릴 때에 이것이 비로소 하나님 자신의 영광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하여 우리를 당신께서 기뻐하시는 길로 우리를 인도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때로는 징계를 통해서, 때로는 회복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4절에 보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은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라고 말씀하셔요. 사실 다윗의 인생은 위험의 순간들이 너무나 많은 사람입니다. 그는 들에서 양을 치는 동안 때로는 곰이나 사자와 같은 들짐승과 싸워야 했습니다. 때로는 곰이나 사자와 같은 싸움도 해야 했습니다. 그는 블레셋 장수 골리앗과 싸우기도 했습니다. 그는 사울의 창을 피해서 도망치기도 했습니다. 그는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사울의 혈안 속에서도 추격을 당했고 다윗은 사울의 칼을 피해서 도망자의 삶을 살기도 했습니다. 아마도 요나단의 우정이 없었다라면 다윗의 생명은 보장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때로는 이방 나라에서 미친 사람의 행세를 해야 했습니다. 때로는 블레셋의 망명을 하기도 했습니다. 때로는 사울이 죽고 이스라엘 왕이 되기도 했지만 그에게는 환난의 시간은 아직도 남아 있었습니다. 자기 아들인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서 예루살렘을 떠나 도망해야 하는 시간도 그에게는 있었다고 하는 사실이죠.
오늘 본문에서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바로 자신의 인생에서 그토록 위험한 순간들이 있었다고 하는 사실을 떠올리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 표현을 쉽게 풀어보면 그는 죽음의 그림자가 그를 따라가고 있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지금 다윗은 자신에게 그러한 죽음의 골짜기가 조금도 두려운 존재가 아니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분명하게 제시하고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할렐루야. 즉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윗의 목자가 되어주시고 다윗에게 있어서 그 어떤 환난이나 위험이나 모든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다윗을 두렵게 할 수 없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이러한 환경 속에서도 그는 들짐승과 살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양들이 목자 없이 골짜기를 지나는 것은 엄청난 위험입니다. 목자 인도 없이 이러한 골짜기를 지나는 양이 있다면 이는 들짐승들의 먹이뿐일 것입니다. 하지만 목자가 양떼를 거느린다고 양들은 아무런 두려움 없이 그 골짜기를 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골짜기에 위험한 요소가 없느냐? 아니라고 하는 사실이죠. 하지만 그 위험들이 양떼에게 미치지 못하게 합니다. 이는 바로 목자의 역할 때문이기 때문입니다. 목자는 양떼를 위험하는 들짐승으로부터 양들을 완전하게 보호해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 자신도 들에서 아버지의 양을 칠 때에 곰이나 사자와 같은 들짐승들의 위험으로부터 양을 지켰던 경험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도구가 하나 있죠. 뭡니까? 지팡이와 막대기가 그를 안위하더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양떼를 인도하는 데 사용되기도 하며 또한 양들을 위험에서 건져내는 도구들이고 들짐승들을 공격하는 무기도 되기도 합니다. 목자는 이 도구들을 잘 다루기 위해서 평소 많은 연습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순간 곧바로 사용하여 주시어서 자기들의 양을 지켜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과 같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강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완벽한 분이십니다. 따라서 다윗은 자신이 지금 어떤 환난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을 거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이는 바로 자신의 목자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그가 바라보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라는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한다면 하나님은 자신을 가장 안전한 길로 가장 아름다운 보호함의 역사로 채워주시겠다고 하는 확신이 그에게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를 완전한 보호자로 인도자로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비록 우리의 인생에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 행로에는 사자와 곰이나 이리와 같은 맹수들이 우리를 삼키려고 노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잠시 방심하면 덤벼듭니다. 넘어뜨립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나의 목자라고 고백하는 이상 두려워할 이유가 전혀 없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왜요? 하나님은 가장 안전하게 가장 아름다운 곳으로 우리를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양되는 성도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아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길이 우리를 붙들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어떠한 위험이나 어떠한 위협 속에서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붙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5절에 보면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지금까지는 양과 목자의 관계였지만 여기에서는 잔치 석상의 주인과 손님의 관계의 분위기입니다. 이를 통해서 다윗은 현재보다는 미래에 펼쳐질 안전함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다윗의 복되고 아름다운 모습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의 목자가 되신 결과라고 하는 사실을 그는 잊지 않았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실 다윗의 주변에는 수많은 원수들이 있었습니다. 저들은 항상 다윗의 목숨을 노리고 귀만 엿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생명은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언제나 안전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다윗을 항상 승리자의 자리로 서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다윗에게 자신이 승리의 모습을 두 가지로 베풀어 주고 있는데, 첫째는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베풀어 주셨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여기서 상이라고 하는 이야기는 식탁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이 식탁은 깊은 교제의 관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식탁에 참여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승리의 결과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목자는 양에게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풍성한 풀을 공급해 줍니다. 주변의 짐승들이 둘러싸여 있다 할지라도 목자가 지켜주는 동안 양들은 그 풍성한 꼴로 먹고 마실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러한 식탁을 베풀어 주셨고 그 식탁과 함께 하셨다고 하는 말씀이에요. 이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목자와 같은 모습으로 함께 하시고 다윗에게 가장 완전한 승리자의 삶으로 이끌어 주셨다고 하는 말씀이에요. 또한 하나님은 다윗과 맺은 언약에 대해서 끝까지 신실하게 이행해 주시고 사랑하고 계신다고 하는 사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모습은 앞으로도 계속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승리자의 모습은 기름으로 머리에 바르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기름은 잔치 때에 주로 사용하는 향유를 이야기합니다. 이 향유는 잔치를 준비한 사람이 손님들의 머리나 수염에 바름으로 인해서 그에게 최고의 존경을 표시하는 행위입니다. 따라서 이 기름을 바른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주인이 그의 권위를 인정하고 높여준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내 머리에 그 향유를 바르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다윗을 그토록 인정해 주셨고 모든 사람 앞에서 그를 높여주셨다고 하는 말씀이에요. 결국 하나님은 다윗을 최고의 자리로 서가도록 만들어 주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가장 안전한 자리, 가장 고귀한 자리로 서 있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아무리 원수들이 둘러싸여 있다 할지라도 다윗을 어찌해 볼 도리가 없을 정도로 하셨을 것입니다. 이 최고의 승리를 누릴 수 있는 다윗은 자신의 잔이 넘쳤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즉 하나님은 자신에게 넘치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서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시며 자신의 이러한 행복이 영원히 있을 수 있도록 확인하고 있다고 하는 말씀이에요. 6절에 보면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할렐루야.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뭡니까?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한 사랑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언약에 영원토록 자기와 함께하고 있다고 하는 확신입니다. 그리고 결과로 인해서 자신은 하나님과 늘 깊은 교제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확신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 수많은 원수들, 수많은 대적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대적들로 인하여 우리가 불안하거나 마음을 졸일 필요는 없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비록 우리가 약해서 떨어지는 때로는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곧 패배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비록 잠시 넘어진다 할지라도 일으켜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금 일어나서 잔잔하게 걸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목자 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제나 완전한 것으로 승리케 보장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와 맺은 언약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장 안전함으로 가장 평안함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만을 바라보면서 살아가셔야 돼요. 그리고 그분만을 따라가셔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나머지는 모든 것을 다 그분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괜히 조급해하거나 두려운 마음 갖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에게 가장 좋은 방법으로 역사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1절에 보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따라서 한번 해주세요. 예수님은 나의 선한 목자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의 양인 우리를 아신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우리의 형편을 친히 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어야만 하는 존재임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 문제까지도 심각하게 다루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선한 목자장 되신 예수님은 친히 당신의 목숨을 내어주셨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령을 보내주셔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가 되신다는 사실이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어주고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양이라고 하는 사실이 오늘 우리에게는 행복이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이 채우시는 하나님, 우리를 가장 안전한 곳으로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최후의 승리를 보장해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목자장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원하기는 우리의 목자장 되시는 하나님의 양으로 그 목자만을 따르며 그 목자와 함께 그 안에서 행복을 누려가는 사랑하는 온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선한 목자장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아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이루시고 다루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선한 목자장 되신 예수님은 당신의 목숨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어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주님 때문에 행복한 삶을 사는 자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을 따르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하시고 그 안에서 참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온 성도들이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